Hi, 더블유 구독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따로 나가서 소주 한 잔 했죠. 제 생일은 참고로 유월 십사일. <laughs> 막 나와가지고 우리도 지금 보는 거거든요.
짜란 짠짠짠짠짠.
안녕하세요. 저는 더블유 편집장 이혜주입니다. 잡지를 요즘 안 보시는 <laughs> 분이 많아서 이 영상을 통해서 매달 한 번씩 더블유에 이렇게 따끈따끈한 새 잡지가 나왔을 때 제가 친절하게 더블유를 읽어드리겠습니다. 내 속에 <laughs>
이 더블유 코리아를 창간할 때부터 지금까지 올해로 십사 주년인데 계속 더블유 편집장으로 일을 해왔고 패션과 매거진을 너무 사랑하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제가 조금 나이가 많은데 그래서 혹시 무서워하거나 웬일이야 막 이러지 마시고.
부담 없는 <laughs> 캐릭터니까 제가 읽어주는 잡지 얘기를 재밌게 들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더블유는 일 년에 두 번씩 로고가 더블유, 또 이걸 뒤집으면 더블유 맨이 되죠. 우먼과 맨을 두 종류로 삼월, 구월 발행을 해요. 서점에서 판매될 때는 이렇게 두 권이 맞붙어서 wrapping이 돼서 판매합니다. 뭐 더블유엠 그러니까 화장실이냐 이런 <laughs> 사람도 있는데 재밌는 아이디어인 것 같아요. 내가 생각해도. 커버는 네 가지 종류로 발행이 돼요. 그래서 지금 여러분한테 보여주는 거는 두 가지밖에 없지만 두 명의 모델이 함께 찍은 총 네 종으로 발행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서점에서 자신이 원하는 걸 골라서 보관할 수 있게. 커버는 그 달에 제일 중요한 얼굴인데요. 이번 삼월호는 정말 커버 촬영에 우여곡절이 많았습니다. 남녀 둘을 모아서 찍어야 되기 때문에
한 사람이 섭외가 되면 한 사람이 섭외가 안 되고 개연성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뭐 또 이런 가까스로 성공한 한 네 달 정도 섭외 준비해서.
컷! 일단 남자 먼저 소개를 할게요. 트로이 시반이라는 뮤지션인데 <laughs> 욕 같았어요? <laughs> 유튜버 출신으로 시작을 해서 지금은 유명한 뮤지션이 됐고 곧 내한 공연이 있을 예정이에요. 그래서 그런 시기에 맞춰서 선택을 했고, 이렇게 유명한 남녀를 둘 다 외국 셀럽으로 선택을 하면 보통은 아, 외국에서 그냥 가져다 쓰는 커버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기 때문에 우리가 직접 섭외해서 직접 찍었다는 거를 설명하기 위해서 이렇게 한국 셀럽이나 한국 모델을 같이 촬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삼월호는 특히 봄이 시작되고 그래서 너무 의미 있는 호인데 여러분에게 개인적으로 멋있었던 커버 광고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짠짜라란 짠짠짠짠짠. 국내 최초로 멀티 폴더 광고. 광고는 광고지 뭐 이렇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그 광고는 그 시즌에 패션과 매거진이 같이 가는 거기 때문에 광고를 보면서도 여러분들이 많은 정보와 감각을 느낄 수 있고 트렌드를 읽을 수가 있어요. 더블유 코리아 인스타 계정에 커버를 올렸을 때 달린 제가 제일 마음에 드는 댓글은 편집장님 절 받으세요. <laughs> 절 하러 오시면 선물 드릴게요. 트로이 사랑합니다.
뭐 영어가 <laughs> 너무 많아서. 컷. 잡지에는 크게 세 가지 섹션으로 나눠지거든요. 그래서 에디터도 세 파트로 나눠져요. 패션 에디터, 뷰티 에디터, 피처 에디터. 그 피처 에디터는 주로 인터뷰나 취재, 글을 많이 쓰는 에디터예요. 우리 더블유에서는 더블유아이라고 부르는데 그 에디터들은 그때 가장 이슈가 되는 인물을 섭외를 하죠. 이달은 뭐 여러분도 너무 알겠지만 그 유명한 스카이 캐슬의 예빈 우주 남과 여 잡지에 하나씩 나왔고, 예서 역할을 했던 김혜윤 씨는 저희가 영상으로 담아서 올렸는데 정말 대박이 나더군요. 스카이캐슬 진짜.
사랑해.
여기 보시면 고양이 한 마리가 나와요. 근데 이 고양이는 우리 패션팀의 정환우 고양이를 모델로 썼는데 이거 촬영 끝나고 마감 때 데려왔거든요. 이름이 시세? 축구를 되게 좋아해서 축구 선수 이름에서 따왔다고 지브릴 시세. 근데 이 고양이가 주인인 정환욱과 성격이 똑같아요. 뭐 되게 순하긴 하지만 누가 꼬시면 잘 넘어가고, 다른 매거진 에디터가 와서 맛있는 걸로 꼬시니까 막 저기까지 따라가고. 아우, 엑소 찬열입니다. 이 사진 자체도 너무 잘 나왔고 이미 저희가 포스팅을 했을 때 반응이 조회수 사만 구천백십사 명, 댓글 천삼백구십삼 개, 계정은 W Korea 팔로우 해주세요. 요, 이 댓글 중에 나라고 했다 박찬열, 또라슴? 또라슴이 뭐야? 저희도 왕팬이에요. 그래서 너무 궁금하더라고요. 이 향이 도대체 어떤 향인가. 뭐 뿌리는 방법이 여러 가지겠지만 일단 내 스타일?
형님 스타일로.
머리를 안 감았을 때 머리에 뿌리는 스타일. 어우, 물에 빠지고 싶은. 어, 이거 가져가면 또 우리 신랑이 나와 같이 쓸. 진짜 이거는 보이는 색깔 그대로 너무 fresh하고 마치 내가 물 속에 들어가 있는 느낌. 그래서 이렇게 찍었구나. 이 사진이 제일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이 사진이. 근데 슈팅 데이라고 촬영할 때 이렇게 되게 캐주얼하게 찍어서 올린 영상인데 이거는 조회가 일십, 십사만 팔백구십일 명, 댓글 천칠백사십구 개. 아, 진짜 찬열씨 감사합니다. <laughs> 앞으로도 잘 부탁해요. <laughs> 찬열 못지않게 저의 사랑 정해인 님이 하와이에서 찍은 화보가 실렸어요. 짠짠. 매년 하는 유방암 행사에도 참여를 해주시고요. 더 대박은 저희가 미친 마감을 하고 있을 때 보통 매달 십사 일이 저희 모두 밤을 새우는 날인데 이번에 발렌타인데이, 제 생일은 참고로 유월 십사일, 십사일이 무슨 행사가 있던 생일이던 저희는 모두 일 년 내내 사무실에서 밤을 새야 되는 날이에요. 슬프네. 그런데 정해인 님이 십사일 날 진짜 안 믿으시겠지만 저희 사무실로 찾아왔어요. 음, 음. 발렌타인데이라고 이런 예쁜 초콜릿을 사서 저희 에디터 모두에게 선물로 나눠줬답니다. 저는 또 따로 나가서 소주 한잔 했죠.
<laughs> 그래서 제 인스타에
사진이 올랐는데 참고로 제 인스타는 H Y E J O
컷 같이 찍은 사진을 올렸죠. 그런데 댓글 중에 좀 섭섭이 댓글이 있어요. 공유 감사해요. 정해인 배우님만 모셔갈게요. <laughs> 그러면 난 뭐냐? <laughs> 그래도 뭐 울지 않아요. 그리고 더블유 계정이 하나만 있는 게 아니에요. W 코리아 맨은 이렇게 두 권이 나올 때 더 막 컨텐츠가 쏟아져 나오는데요. 이 정해인이 하와이에서 찍은 진짜 프라이빗한 영상들이 거기에 다 포스팅 돼 있으니까 꼭 찾아서 봐주세요. 그러면 그와 사랑에 빠질지도 몰라요. 잡지가 매번 그렇게 뭐 유명한 셀럽이나 상품만 소개하는 게 아니에요. 사실은 한 달마다 모든 에디터들이 공을 잔뜩 들여서 만든 컨텐츠의 보물들이에요. 저는 그래서 잡지를 이렇게 보는 거 제일 싫어합니다. 잡지는 아주 정성껏. 원래 우리 잡지쟁이들은 꼭지라고 하거든요. 이 꼭지를 보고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어느 날 피처 에디터 김아름 양이 저에게 와서 갤러리에서 요즘 시대에 맞는 되게 화려한 그림을 그리는 아티스트 전시를 하는데 패션 매거진에서 다루면 되게 좋을 것 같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인포메이션이 들어오면 단순하게 오케이 그러면
작가 왔을 때 그 인터뷰하고 뭐 몇 페이지 해? 이거는 너무
재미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항상 한 번 더 트위스트하고 한 번 더 입체적으로 기획을 하고 이런 게 잡지를 만드는 선수들이 하는 일이에요. 그 다음에 어떻게 할까? 낸 아이디어가 바로 이 컬럼인데요. 시즌 시작이니까 패션 화보를 찍을 것이고, 아 그러면 패션 화보에 이 작품 자체가 일러스트니까 그걸 넣자, 이렇게 기획이 된 거예요. 이 화보는 올 봄 남성 키 룩을 쭉 찍은 건데 그 위에 일러스트 넣어서 완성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훨씬 더 멋있지 않습니까? 네. 이 해티 스튜어트라는 작가도 이 작업을 되게 즐거워했어요. 전시한다고 하니까 가서 보시면 더블유가 생각나겠죠? 일월 말에 바로 여기에 실린 꾸뚜르쇼 컬렉션에 다녀왔어요. 컬렉션 기간에는 디지털 에디터들이 바로 현장에서 리포트를 하고, 한 달 후에 책이 나올 때는 이렇게 꾸뚜르에 관련된 사진과 기사들을 책으로 한 번 더 정리를 해요. 꾸뚜르는 요즘 디지털 시대에 오로지 파리에서만 볼 수 있는 가장 마지막 럭셔리. 그래서 그런지 점점 더 그 value가 높아지는 것 같고, 너무 많은 사람들이 꾸뚜르 한번 보고 <laughs> 죽었으면 소원하는 사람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 그리고 단 한 벌의 옷만 팔 수 있어요. 그래서 기성복처럼 매장 가서 살 수 있는 게 아니고, 꾸뚜르 옷을 입고 싶은 사람은 디자인 하우스에 미리 예약을 넣고 가봉도 여러 번 걸쳐서 정말 이 세상에 단 하나밖에 없는 자기의 옷을 가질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물론 엄청 비싸겠죠. 그리고 이번 꾸뚜르는 특히 더 반응이 뜨거웠는데요. 디올에서는 그 여자 곡예단이 퍼포먼스를 해서 굉장히 다이나믹했고, 그래서 그거 보느라고 좀 눈이 팔렸었는데, 드레스는 너무너무 제가 본 디올 꾸뚜르 중에 이번 시즌이 가장 아름다웠던 것 같고요. 진짜 자랑하고 싶은데 저희 디지털 에디터 백그림 양이 유일하게 컬렉션 백스테이지 들어가서 너무 엄청난 영상을 건졌어요. 빅토리아 라이프 이번에 승부수는 bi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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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즈의 드레스거든요. 이렇게 쫙 돌면 사방에 앉은 사람들이 그 바람을 느낄 정도의 빅 사이즈 드레스였는데요. 그 백스테이지에서 그 드레스를 입히는 장면을 영상으로 찍었어요. 패치 입히기 위해서 사람이 드레스 안으로 기어 들어가고 위에를 만져주기 위해서 의자 놓고 올라가고 헬퍼가 최소 열 명 정도가 붙어서 드레스를 입히는, 여러분은 정말 진짜 더블유 에디터들 때문에 세상 보기 드문 구경 엄청 하신 겁니다. 어, 샤넬. 샤넬 꾸뚜르는 그랑드 팔레에서 항상 그 안을 세트장으로 꾸며서 쇼를 하거든요. 이번엔 너무나 아름다운 정원을 만들어서, 그리고 우리나라에서는 김고은 양도 오시고, 그래서 굉장히 되게 흥분되고 아름답게 쇼를 잘 봤어요. 보통 컬렉션에서는 피날레가 끝나면 막 박수를 치고 끝나는데, 피날레가 끝나고 멘트가 나온 거예요. 어, 왜냐면 패션쇼에서 그런 일을 보기가 쉽지가 않으니까. 대략의 내용은 이제 라거펠트가 사정상 피날레에 못 나오게 됐다, 뭐 이런 내용이었는데, 음, 며칠 전에 라거펠트의 별세 소식을 듣게 됐어요. 전 세계 패션을 사랑하는 사람들의 피드에 라거펠트가 가득했고 진심으로 모두 큰 사람을 잃었다는 슬픔에 빠진 것 같아요. 저도 굉장히 그날은 우울했고 아쉽지만 다시 또 역사는 이루어질 거고 또 새로운 샤넬 컬렉션을 지켜봐야 되겠죠. 지안 바티스타 발리, 원래 꾸띠르의 삼 대 천왕이라고 불리우는 그 정도로 아름다운 드레스가 굉장히 많은데, 그런데 뭐 기사화는 잘 안 됐지만 저는 현장에서 쇼를 봤으니까요. 저는 이 세상에서 제일 아름답지만 불쌍한 게 뭐냐고 물어보면 모델의 발이라고 얘기하고 싶어요. 이루 상상할 수 없을 만큼 높은 신발을 신거든요. 불편하고. 그런데 그 신발을 신고 그 많은 사람들이 보는 캐독을 끝까지 완주를 해야 되기 때문에 보통 어려운 게 아닌 것 같아요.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얇고 아름다운 다리를 가진 어린 모델이었는데 그 신발이 굉장히 불편했나 봐요. 이거, 어, 근데 이거는 뭐 그냥 가슴 아픈 얘기? 물론 모든 준비가 쇼 몇 시간 전에 완성되고 전투적인 상황이긴 하지만 적어도 모델의 신발만큼은 미리 준비를 해서 안정성 꼭 좀 이루어졌으면 하는 간절한 바람이 있습니다. 꾸뚜르 마지막 날 열린, 어, 발렌티노와 발맹쇼, 이상하게도 그 두 쇼에서는 피날레에 눈물을 흘렸던 발맹의 올리비에 루스탱은 본인이 발맹쇼는 오래 했지만 처음으로 꾸띠르에 데뷔한 쇼기 때문에 진짜 감격을 했을 테고, 발렌티노는 그 나오미 캠벨이 그 쇼에 나왔는데 사실 저는 발렌티노 쇼를 볼 때는 저도 조금 울컥했어요. 왜냐면 사람은 너무 아름다운 거를 보면 이 순수한 호르몬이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진짜 아름다운 드레스에 정말 아름다운 음악이 깔리면 모두 창피해서 울지 못해도 이 마음속으로 울컥울컥 하는 걸 느끼거든요. 눈물 한 방울 저도 약간 경험했습니다. 누끼라고 하거든요. 제품 잘 보이게 똑바로 잘 찍어서 보여주는 거. 제목을 이렇게 대비시켜서 짓는 게 되게 재밌어요. 굉장히 장식적인 건 한 땀 한 땀이라고 제목을 졌고, 터프해 보이지만 멋있는 옷은 뚝딱뚝딱이라는 제목을 졌습니다. 재밌죠? 그래서 거기에 나온 제품을 한번 직접 보여드릴까요? 한 땀 한 땀 느껴보고 싶으신 분, 네, 이 발렌티노에서 Rock Stud Spike Bag이라고 이제 계속 시즌별로 나오는 백인데요. 어, 이런 스터드가 박힌 거는 동일하지만 디자인은 계속 바뀌어요.
어, 이렇게 꾸트리적인 아름다움이 있지만 스터드를 박아서 너무 이렇게 여성스럽거나 올드하지 않고 아름다움과 젊음이 같이 느껴지는, 진짜 멋있잖아요.
방송은 입체적으로 보여주는 거니까 이, 이 사진에서 쑥 꺼내서 <laughs> 여러분에게 실물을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로저 비비의 평소에 들긴 좀 그렇고 약속이 있거나 뭐 좋은 모임에 갈 때, 네, 이거 뭐 주얼리를 따로 할 필요 없이 그냥 이거 끼고 이거 들면 그냥 자체가 주얼리가 되는 거죠. 또 왜 이렇게 예쁜 척을 하고 난리. 컷. 에르메스. 이것도 여기 나와 있는 신발인데요. 요렇게 눕혀서 찍혔네요. 동화같이 예쁜 파스텔 웨지 힐.
여기 해도 있고 달도 있고 구름도 있고.
실제 에디터들이 모두 스튜디오에 가져다가 이렇게 촬영을 다 해서 잡지에 실는 겁니다. 여러분, 제가 이렇게 잡지 얘기를 하면 어, 무슨 말인지 잘 못 알아듣겠거나 더 자세히 알고 싶은 것들 이런 거는 다 댓글을 올려주시면 제가 다 자세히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 잡지에는 패션만 있는 게 아닙니다. 뷰티도 있어요. 아시다시피 우리나라가 전 세계에서 가장 뷰티가 앞서가는 뷰티 선진국 K-뷰티? 여러분에게 뷰티 제품을 좀 소개해드리고 싶어요. 근데 제가요, 원래 패션 에디터 출신이고 뷰티에 대해서는 제가 아주 지식이 많지가 않아요. 에디터들에게 여기 좀 나와달라 그랬더니 다 회사를 그만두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러면 목소리라도 좀, 우리 뷰티 에디터 김선영 님이 오늘 이 뷰티 제품을 좀 설명해 줄 건데 앉으세요. 조명 가리지 마시고 옆으로 앉아주세요. 이 제품이 제일 궁금한데 소개를 좀 해주세요. 이 뭔데 이렇게 예쁜 색깔로 네 개나 나왔을까요?
이건 에스티로더에서 이번에 나온 립 케어 네 가지이고요. 스크럽이어서 입술 각질이 많은데 뭐 매트 립을 바르고 싶은 여성분들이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음, 음, 음.
이건 나도 요거는 써봤는데 좀 와인을 좋아해서 항상 입이 까맣고 뭐 이렇게 각질이 많이 일어나는데 설탕을 물에 이렇게 해서 발라놓은 것처럼 딱 그 질감인데, 그래서 짭짭대면 달기도 하고 정말 각질이 잘 제거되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건 진짜 필수 아이템.
되고 입술 피에이치에 맞춰서 색이 조금 사람마다 다르게 표현이 되는 제품입니다.
립밤. 음.
이 제품은 립 세럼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음.
입술 주름이 있는 분들은 꾸준히 사용하시면 개선 효과를 보실 수 있는 네, 세럼이에요.
입술 주름 많은 사람? 아, 그러면 나 이거 각질 제거하고 세럼 바르면 되는 거야?
네네네.
오호. 마지막으로 이건 뭘까요?
이건 lip volumizer라고 나와 있는데 립 글로스라고 생각.
아, 그럼 이거는 바르면 입술이 두꺼워지는?
살짝 도톰해지는 효과를 보실 수 있고,
음, 그렇군요. 저는 입술이 두꺼워서 바를 필요는 없으나 단점은 위아래 입술을 두께가 <laughs> 똑같아서 아래 입술에만 바르면 되겠다. 오케이. 그리고 이건 뭘까요?
클리니크에서 이번에 새롭게 나온 moisturizer이고요.
음.
피부 타입에 맞춰서 세 가지 베이스, 로션 베이스 중에 선택을 하고 피부 고민에 따라 또 다섯 가지 부스터 중에 한 가지를 선택을 해서 약간 커스터마이징 스킨케어처럼 자기 피부에 딱 맞는 제품을 쓸 수 있습니다.
아, 그러면 세 가지와 다섯 가지를 다 조합을 해야 되네.
네.
근데 이거는 이 가운데 있는 건 뭐예요?
이게 다섯 가지 종류 부스터인 거고요. 그래서 네, 네.
아, 그러면 이거를 껴넣는 거 안 해?
이, 이게 세 가지 베이스의 로션 베이스인 거고 저희가 이 부스터를 껴서 넣는 거고요.
아, 근데 이 부스터가 다섯 종류다.
네.
지금 이걸 내가 눌렀어.
네.
그러면 여기에 이 밑에 원래 베이스하고 이 안에는 부스터가 같이 섞여서
네, 그게 딱 구 대 일의 비율로 정확하게 네, 나오는 거라서.
구 대 일로? 대박. 어머. 헉, 세상에. 아름 안녕. <laughs> 기자들이 다 퇴근을 하는군요. 저만 외로이. 안녕. 감사합니다. 오세라.
아니에요. 예.
세상에 이거 한번 해야지.
아, 이천구 년에 더블유 처음 시작했으니까.
그럼 몇 년째야? 어머, 십 년 됐나 봐.
그때를, 예, 그, 예.
왜냐면 이거 지금 막 나와가지고 우리도 지금 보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뜨거워.
<laughs> 핫해 핫해.
<laughs> 너무 핫하다. 이번에 또 제주도 갔다가 올라올 때 너무 힘들었어요.
제주도 날씨 어때? 우리도 가야 되거든.
따뜻해요.
따뜻해?
네.
아.
근데 언제 가시는데요?
우리 삼월 초?
아, 영경 언니. 아, 아.
응. 자기가 가?
<laughs>
대박. 애들이 말 안 해줘.
왜 그래? 얘기 좀 해드려. 같이 공유하라고.
컷.
그러니까 되게 다양한 옷을 입잖아요. 옷을 입을 때 잠깐 그냥 뭔가 다른 곳에 여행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더블유의 그런 드라마틱이랑 나의 마음가짐이랑 되게 잘 맞아서 더블유를 진짜 좋아하고.
음. 우리 십오 주년에는 세라를 이제까지 한 거랑 다 이렇게 해가지고 뭔가 하나 특별하게 해야 되겠다.
음. <gasps> 약속하세요 빨리.
네.
<laughs> 나, 내 인생에 이거 기...
예, 이건 잘라라.
아, 아니야, 절대 절대.
<laughs>
후회하시는 거 아니시죠?
어?
후회하시는 거 아니시죠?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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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예전에 바닷가 가가지고 촬영한 적이 있어요.
음.
그때 샤넬 주얼리가 막 이렇게 엉켜가지고 서로 이렇게 이렇게 하, 해놓고 이게 막 대결 구도로 막 땡기고 막 이렇게 막 정말 서로 다 불꽃 튈 때였어가지고 힘 조절을 못해서 그거를 터뜨렸어요.
음. 어. 어. 어, 어, 둘이서. 어.
샤넬 주얼리를.
어, 대박.
그때는 사실 우리가 그게 잘못인 줄 모르고 우리는 열심히
몰랐어. 근데 이상하다. 그 돈 물어준 적이 없는데. 그 도시락 사건, 연탄 도시락? 폭탄 도시락? 뭐 이렇게 해가지고 흔들면 도시락이 뜨거워지는 게 있어. 그래서 그거를 무슨 육십 개인가 그 주문을 해서 그걸 이렇게 흔들다가 이게 다 폭발을 한 거야. 그래가지고 정말 도시락 밥풀이 <laughs> 불량품이었던 거지. 그래가지고 이게 빵 터진 거야.
어떡해.
그래가지고 정말 반찬 밥 <laughs> 목걸이도 터지고 <laughs> 밥도 터지고.
그래.
그래서 원래 에디터 할 때가 제일 재밌는 거야.
언제부터 하신 거예요?
이 일을 한 지는 거의 삼십 년 됐지. 나이가 나와서.
다리를, 다리를 다소곳하게.
<laughs> 오.
근데 한번 진짜 작업해보게 되면 어떤 결과물이 나올지 궁금하긴 하다.
그러면 우리 십오 주년 기념후에 진행을 이혜주가 하는 걸로?
전 진짜 너무 영광일 것 같아요.
나 원래 추위를 많이 타서 다른 거는 모르겠는데 모델이 제일 대단해 보이는 게, 우리는 그때 막 핫팩 다 붙이고 뭐 열 겹 입고 이런데 모델 그 또 시즌 바뀌어가지고 그 추운데 여름 옷 입고 막 이런 추우면 이렇게 덜덜덜 그냥 떨리잖아.
응, 응, 응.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숨을 참는 거죠. 호흡을 이렇게 하면 하나
숨을 안 쉬고 있는 거구나 그러면 그 상태.
쉬긴 쉬죠.
그래도
<laughs> 일상적으로 쉬는 호흡은 아니고 살짝살짝 이렇게 작게 내뱉는다든지.
그러게. 어.
그러니까 저는 추위를 조금 잘 참는 편이었어요.
자기는 추위 괜찮아? 어.
더울 때도 땀이 많이 나지 않는 편이어서.
아, 모델, 모델을 위해서 태어난 우리 노래 송 하나 만들까 봐.
그쵸. 타고났죠. 네.
모델을 위해 태어난 세라송, 세라송.
<laughs> 어떡해. 성우님, 물 드세요.
음, 자, 알았어.
<laughs> 아카데미를 이제 들어가서 모델을 충분히 잘 소화할 수 있는 사람이 되는지 안 되는지 스스로 먼저 판단한 후에 그때는 이제 죽기 살기로 열심히.
<laughs> 이제 미쳤나 봐.
저는 안 되겠네요.
당연합니다. <laughs> 자연? 뭔가 나무가 이렇게 서 있을 때도 그냥 서 있지 않고 되게 뭔가 흐름을 타면서 서 있잖아요.
음, 음, 음.
해가 비치는 방향에 있으면은 잎사귀들이 다 글로 뭐 뻗쳐 있는다든지 영감을 받는 것 같아요.
음, 음. 우리 세라님이 경지에 올랐네. 더블유식 포즈가 있다며?
어머 이런 거? 어, 이런 거?
오, 그래. <laughs>
<laughs> 최대하게 골반을 앞으로 쫙 내주는 포즈, 어깨는 뒤로 최대한, 얼굴은 작아 보이고 몸은 되게 거해 보이는 구조적인 포즈를 좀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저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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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지. 그거 내가 맨날 주문하는.
<laughs> 이런 식으로.
음.
어, 이런 식으로.
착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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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그 다음에 제일 궁금한 거는 <clears throat> 식이요법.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아니, 왜냐면 모델들은 모든 사람들이 잘 먹어도 안 찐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아, 식이요. 네. 어, 맞는 말이에요. <laughs> 죄송해요.
<laughs> 지금 호연이니 현진이 소란이 런던 밀란 파리 다닐 때 아예 안 먹던데?
뭐요? 근데 이제 음, 친구들은 아마 그럴 거예요. 저도 잠깐 뉴욕 갔었을 때 아예 안 먹었었거든요. 그 외국 애들은 뼈대 자체가 굉장히 얇, 얇잖아요. 근데 동양인들 같은 경우는 타고난 뼈대도 있는데 거기에 살까지 붙으면은 더 좀 이래 보이니까.
더, 쇼할 때 더 말라야 되나?
그쵸.
옷이 워낙 작고.
제가 이- 이번 달에 촬영할 때 정말 옷이 너무 작아가지고 셀린도 작고 이번에 진짜 완전 죽음의 사이즈더라고요.
어느 옷이 제일 작았어? 이, 어, 옷이 그냥 딱 보면 인형 옷이야, 인형 옷.
그래서 와 진짜 뭐 응, 그래서 디올은 뭐 원래 좀 작았었고 웬만하면은 그쵸.
음, 음. 정상이 없지. <laughs>
요즘에 좀 그래도 차분해지고 얌전해졌지만 <laughs> 예전에는 진짜 희한한 가발들도 엄청 많, 그러니까 되게 아트적인 화보를 많이 풀었던 매체가 더블유였다 보니까 되게 다양하게 정말 많이 했었거든요.
얌전해졌는데. 음, 음.
이혜진 기자님이랑 한번 작업했던 게 있는데 그날 제 생일날이었어요.
어머.
<laughs> 머리가 되게 구름 모양처럼 막 이렇게 지탱하는 것도 힘들고 형태를 보존을 해야 되는, 유지를 시켜야 되는 게 모양이 제대로 안 잡히고 목은 점점점 줄어 이렇게 들고 무게가 나가니까 그래서 울면서 끝났었다.
음, 음, 음. 아, 어. 진짜.
<laughs> 제가 저 고생시켰어요. <laughs> 이혜진 여기 앞에 있습니다. <laughs> 다음 영상부터는 궁금한 점 있으면 댓글 달아주시면 선정을 해서 답변도 드리고
음, 음, 음. 선물도, 선물도 준비했어요. <laughs> 진짜로.
<laughs> 진짜로 선물 보내드린답니다.
음.
여러분 시청 많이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구독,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laughs>
꾹꾹 눌러주세요. 네.
꾹꾹.
네, 안녕.
다음 호에 봬요.